지금 좀 다시 일단 먹었고.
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.
안돼, 헬기가.
안돼! 내 헬기!
안돼, <laughs> 헬기가.
온다. 차 와요. 예, 차 와요.
와, 미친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와, 나 죽는 줄 알았네.
저 상자가 막았어.
<laughs> 그래, 상점이. <laughs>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무기는 SR인 MCPR 300입니다. 지난번 5.5배율 MCPR-300 세팅과 유사한데요. 조준경 눈위치 튜닝을 근거리로 바꿨습니다. 레이저 파츠는 질주 후 사격 전환 속도는 SR에서 중요하지 않아서 빨간 레이저에서 조금 더 연한 녹색 레이저로 바꿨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세팅이 손에 잘 맞아서 한방 스나 세팅은 이걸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네요. 폭발탄 탄속이 많이 느려져서 탄속 탄 낙차 계산 적응이 쉽지 않았는데 역시 SR은 자주 사용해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미니로얄 솔로 듀오 영상이고요. 엔딩이 지난번과 유사한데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천천히. 여긴 아무도 안 오겠지. 설마 오겠소? 이거 안 열리는 거 아니지 설마. 아, 실화냐?
요새를 다수 식별했다. 위치를 전술지도에 표시한다.
어디를 갔는지 한번 쓱 한번 싹 한번 보고 싶은데 아직 옥상에 있네.
숙여, 적 저격수다.
가스가 접근한다.
나 보고 있나? 스나 쓰러짐, 스나 쓰러짐, 스나 쓰러짐. 친구가 있어요. 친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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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조심조심 해요. 친구가 또 쓰러졌어요. 정말 정말 부러워요. 또 쓰러졌어요. 친구가 또 쓰러졌어요. 너네 자부가 몇 개니?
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.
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.
어?
어떻게 왔어요? 어떻게 왔어요? 혼자 왔어요? 혼자 왔어요.
UAV가 작전 지역을 벗어난다.
누가 나 쐈어. 아, 저기다. 제가 막루 바로 여기. 쓰러졌어. 썼었었었어. 쓰러졌어요. 또 쓰러졌어요. 문신 문신 문신. 실화야? 1층에 한 명, 1층에 한 명, 2층에 한 명, 두 명이에요. 두 명. 쓰러졌어요. 친구가 쓰러졌어. 친구가 쓰러졌어. 친구가 쓰러졌어.
상공의 적 UAV.
1층에 있던 친구는 어디로 갔을까? 여기 있네. 위에는 또 쓰러졌어요. 부활했어요. 죽었어요. 그들은 죽었어. 죽었어. 그들은 죽었어. Oh shit. 아! 이걸 맞네. 안 돼! <laughs> 아, 이걸 맞네. 정말. 아, 데자뷰인가? 잠깐만. 또 단검.
끝났다. 이제 조용해지겠군.
또 단검, 또 단검. 또 단검, 또 단검. 또 단검, 또 단검. 전봇대 위에 내려야겠다.
어디 있을까? 이런 위치 좀 파악해야 되는데 총 안 쏘나? 여기 있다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하나 둘, 하나. 박격포 쏘고 난리 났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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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로 간다. 적이 보인다.
저기 둘, 한 팀. 여기도 하나 둘. 자, 그러면 저쪽 한 팀, 여기 일로 오고 있어요.
적 표시한다.
여기도 한 팀. 다리 밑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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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는다. 여기 붙는다.
새 안전지역 확인.
아, 축소되는구나 서클 그냥.
5 남았다. 임무를 완수해.
자, 두 팀에 4명, 둘둘 하나, 둘둘 하나, 둘둘 하나, 둘둘둘, 둘둘 하나. 아, 둘이 제발 붙어줘. 여기 여기 기차 뒤에, 기차 뒤에 한 팀. 여기 한 팀. 아, 나 보일 것 같은데 쟤네한테. 아, 기차 빨리 지나가. 근데 얘네 위에 볼 생각은 못 할 거야. 칼 들고 전투 준비. 전투 준비. 둘이 붙는다. 한 명 어디 있어? 여기 쓰러짐. 여기 하나, 저기 하나. 나 맞을 뻔했다. 얘네 팀 한 명 어디 있냐? 아, 라스트 한 놈이네. <laughs> 서곡 신뢰의 도약 어쌔신 크리드. <laughs> 허허, 이것이 암살이지. 어리둥절. 한 명 남았는데. 아, 어딨지? 아, 살리다간 내가 맞을 것 같은데 하고 못 살리고 있다가 저기 강화한다. 서곡 서곡.